안녕하세요. 꿀벌스토리입니다. 지금 구월 십육일 새벽 세 시 오 분입니다. 방금 한 두 시 정도의 영상을 영, 어, 촬영을 했는데요. 이게 휴대폰으로 촬영을 하는 게 처음이다 보니까 용량을 상당히 많이 잡아먹는 걸 제가 망각했습니다. 예. 그걸 몰랐습니다. 삼 기가 정도나 되네요. 그리고 십 분 정도밖에 촬영이 안 되고요. 음, 그래서 이제 얼른 진도를 나가겠습니다. 일단 오늘 텔콘이 상당히 상승폭이 컸었고, 어, 변동폭도 컸었죠. 육천칠백 원까지 갔었다가, 아, <clears throat> 목소리도 맛이 갔습니다. 육천칠백 원까지 갔었다가 지금 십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을 지었습니다. 오늘 장 초반에 음봉으로 시작한 거에 비, 음봉으로 시작한 거에 대해서, 어, 비해서는 상당히 아주 아름다운 모습 보여줬고요. 뭐, 음, 요때 이제 사람들이 많이 설레셨을 거고, 제 구독자분들께서는 뭐 이때 사신 분들이 안 계시기를 저는 좀 희망을 합니다만, 아무래도 <clears throat> 한 분도 안 계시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제 공식적인 입장으로는 오천오백 원 위에서는 절대로 매수하지 않겠다, 뭐 이렇게 마음가짐을 다잡고 있지만, 음, 그럼에도 뭔가 매수 생각이 있으시거나 뭐 하-, 하는 여러 가지 이유로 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매수 매도 포인트는 사실 지금 잡아드리기 좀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왜냐면, 음, 이미 출발을 시작한 거일 수도 있고, 그리고 예전처럼 또 다시 당장 오늘, 오늘이라고 해야 되죠. 수요일 장 개장을 하면 또 음봉이 길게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항상 뭐 기대와 희망을 저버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그런 아주 텔콘스러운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사실 뭐 그런 뭐 그, 그 정도는 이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 무엇보다도 오늘 가장 이렇게 고무적인 사실은 거래량이 약 칠천만 주, 어, 총 상장 주식 수의 약 구팔에 칠십이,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 거래, 하루 만에 이렇게 거래량이 터졌다는 점, 그거는 진짜 고무적인 일인 건 맞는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외국인이 백만 주를 파-, 어, 순매도 했다는 게 좀 걸리긴 하지만, 이건 아마 엠마우스의 물량일 가능성이 크고요. 엠마우스 물량에 관련해서는 예전에도 영상에서 다룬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얼른 패스를 하-, 하겠고요. 당분간은 휴머니젠 관련한 이슈로, 이슈가 이렇게 나올 때마다 등락을 거듭할 가능성이 크고 엄청나게 많이 흔들 겁니다. 예, 흔들 거고, 뭐 얼마까지 갈지 뭐 그런 거는 당연히 저는 예상을 안 할 거고요. 안 할 거고, 지금 오늘 제 유튜브에 이렇게 댓글로 질문을 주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오늘 진짜 난리 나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휴머니젠 관련 뉴스를 제가 좀 모아보니까, 검색을 해보니까 총 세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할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 나스닥 승인, 뭐 approval 이런 용어로 기사가 떴어요. 근데 그거는 상장 심사 통과 뭐 그런 거랑은 별개인 것 같고요. 영어는 똑같은 단어이더라도 뭐 approval랑 그리고 agreed 뭐 이런 거는 여러 가지 이런 비슷한 단어이더라도 최대한 보수적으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특히 증시에 관련된 용어는 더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나스닥 approval라는 기사가 뜨긴 했지만 나스닥 상장 심사 통과 뭐 그런 거랑은 별개로 저는 보여집니다. 뭐 단순 서류 심사 승인 뭐 이 정도, 뭐 이 정도로 생각이 되고요. 관련 기사는 좀 한 번 더 검색을 요청드립니다. 제가 이게 영상 시간이 십 분씩밖에 안 올라가는 것 같더라고요. 잘은 모르겠지만. 그리고 팔백만 주 또 공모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주식 공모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아마 지금 가격이 십 달러 약간 안 되거든요. 주식이 계속 이렇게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 우리가 보기에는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어, 뭐야 이거. 지지부진, 우리가 보기엔 지지부진해 보일 수 있지만 그래도 뭔가 이렇게 공식적으로 상장이 승인되고 나서 재평가를 받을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팔백만 주를 만약에 십 달러 정도라고 가정을 했을 때는 약 천억 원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우리나라 돈으로. 그래서 천억 원 공모를 해서 앞으로 어떻게 그런 자금을 운영할지 그런 것도 참 기대가 되고, 그 다음에 론자, 머리가 좀 아픕니다. 론자 관련해서도 어, 어떤 분께서 믿음직한 회사인지 뭐 이런 질문을 주셨는데, 저도 이제, 저도 솔직히 처음 들어봤어요. 예. 문외한입니다. 저는 <laughs> 론자 그룹에 대해서 어, 검색을 해보니까 어, 스위스에 위치한 회사인 것 같더라고요. 스위스에 위치한 회사이고, 이게 이제 스위스 화폐 단위 씨에이치에프인데, 천삼백 원 정도를 곱하면 됩니다. 여기에서 그래서 어, 천사백, 천삼백 원 정도를 곱하면 되고요. 그러면 주가가 십만, 약 오십만, 한 칠, 칠, 팔, 칠십만 원 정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우리나라 돈으로 많이 올랐죠. 상당, 상당히 그 오랜 기간 동안 진짜, 진짜 우상향 차트죠. 이거는 우리 주주들이 되게 좋아하는 차트죠. 그래서 꾸준히 상승하는 상당히 세력이 큰 회사다. 그리고 시가총액이 음, 십억, 백억, 약 사백억, 사백억 불 해서 어, 우리나라 돈으로 약 오조 원 정도 되는 회사인 걸로 보여집니다. 아, 오십조 원 정도 되겠네요. 죄송합니다. 머리가 맛이 갔습니다, 지금. 그래서 <laughs> 어, 그 정도로 상당히 큰 회사다. 어, 그리고 제가 자세히는 안 알아봤어요. 자세히는 안 알아보고 뭐 시가총액만 이렇게 좀 봤는데, 음, 제조, 제조를, 약품 제조를 전문으로 하는 회사 같아요. 그래서 기사를 좀 검색을 해보시면 셀트리온도 위탁생산 계약을 체결을 했고 작년에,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 관련된 뉴스에도 있고요. 베링거 인겔하임과 뭐 스위스 론자 등과의 이렇게 경쟁사로 이렇게 기사가 뜬 적도 있고, 상당히 뭐 거대한 회사인 것 같습니다. 진짜 그냥 일반 큰 회사도 아니고 거대한 회사인 것 같아요. 생명, 화학 및 생명공학 회사인 론자 그룹이라고 한 걸로 봐서는 관련된 여러 가지 계열사들이 또 있는 것 같고요. 그 정도로 믿을만한 회사입니다. 다만 어, 명확하게 생산 계약을 맺은 건 아니고요. 휴머니젠이 론자 그룹과 계약을 맺은 건 아니고 그 협력, 협력 관계 시작 뭐 그런 식으로 뉴스가, 뉴스가 떴습니다. 그거는 명백하게 보수적으로 생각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론자? 론자랑 엮였다고 하면서 사시면 안 돼요. 여러 가지로 이렇게 다각도로 최대한 보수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팔백만 주 공모를 만약에 하게 되면 텔콘 그리고 케이피엠테크가 참여를 할지 그런 여부에 대한 것도 생각을 해주셔야 되고, 아 그리고 휴머니젠을 어디에서 어떻게 살 수 있나요? 뭐 그런 질문도 주셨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에이치티에스 그 증권 어플을 엔에이치투자증권에 쓰고 있는데 거기에서는 불가능하고요. 일부, 일부 어플에서, 예를 들면 뭐 키움이라든지, 그리고 아무튼 뭐 여러, 일부 어플에서 미국 나스닥의 장외 종목을 이렇게 거래할 수 있는 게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키, 키움이라든지 아무튼 여러 가지가 있죠. 근데 그거를 좀 알아보셔서 하시면 조-, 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일단은 장외 종목은 무조건 비추, 비추천드립니다. 장외 종목, 장외 종목은 비추천드리고, 휴머니젠이 그리고 에이치엘비 주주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이뮤노믹 세라퓨틱스랑은 확실히 달라요. 예. 음, 거의 단순히 거의 이제 사이토카인 폭풍 치료제 그거, 그거에 거의 올인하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뭐 여러 가지 기술력을 바탕으로 뻗어나갈 수 있겠지만요. 음, 맞습니다. 내일, 내일 영상에서 다시 한번 찾아뵐게요. 지금 십 분짜리인데 구 분 오십 초 넘어가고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번 영상은 잘 올라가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